맞춰서 왔는데 사장님이 안 와. <laughs> 하지만 기다린 만큼의 시급은 받을 거니까 괜찮습니다. 2시부터 일하기로 했는데 지금 2시 한 10분인데 수당은 받을 거니까 사장님 왔다. 묵묵히 일하시는 사장님의 모습. <laughs> 브이로그 출연하실래요?
뭐 출연해도 되지.
아니, 손 정도만 나오시면 되니까 뭐.
돈?
아, 예. 오늘 1일 알바를 하러 온 <laughs> 시급도 잘 쳐주시는 사장님. 며칠 전에 잠깐 일했었는데 2시간 반 일해서 2시간 반 일해서 25,000원 벌었는데 그날 저녁 값으로 양고기 먹고 4만원이 넘게 나왔나?
어? 4만 원이라니 무슨 소리야. 우리 먹은 세트가 89,000원짜리인데.
어우, 25,000원 벌고 89,000원에 뭐 콜라랑 어쩌고 저쩌고 해서 80,000원어치 먹은 뭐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아니다, 79,000원인가?
여기 좀 분위기 살게 뽕짝 같은 거라도 좀 틀어주세요.
그런 게 어딨어.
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라디오 켜줄까?
아니, 농담입니다. cj 택배 3. 오늘 물건이 몇 개 실은 거죠, 저희가 지금?
응? 380개?
380? 별거 안 되네?
어, 얼마 안 돼.
400개 넘을 줄 알았는데. 와우. 우리 그때 저녁에 했을 때 그게 240개 남은 거였잖아.
응.
근데 140개밖에 안 들어갔는데 저렇게 꽉 차? 와우.
많이 나올 땐 한 600개도 나오고, 최고 많이 나왔을 땐 780개인가?
아, 테트리스 한 번 하고 1시간 하고 10,000원 벌었다. 아. <laughs> 380개. 일하러 가야지 이제. 지금 2시간 반 동안, 아닌데?
아니, 너 오기 전에 내가 80개 한 거야.
1시간 상차하고
그러니까 너 오고 나서 80개 한 거지.
1시간 반 동안 80개.
응.
와우.
이렇게 느리면 안 돼.
주정차 단속
내 잘못은 아닌 것 같아.
어?
지역입니다.
아, 이거 너 처음 와서 여기저기 알려주는 게 그런 거지. 너 그냥 한 일주일 뒤부터는 그냥 네가 알아서 들고 가야 돼.
아, 힘들어. 일하러.
내리세요. 감사합니다. 혹시 이거
메인 메뉴 2개, 사이드 메뉴 2개. 한 10분 컷 했나요, 저희? <laughs> 아, 벌써 어두워졌네.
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
요즘에는 해가 빨리 져가지고
어.
아직 6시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6시도 안 되지 않았나?
지금 5시 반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5시 반인데 이렇게 어두워.
170개 남았으니까 빨리
170개밖에 안 남았구나.
7시에 끝내고 집에 가자.
아파트 한 개만 제대로 해도 뭐. 이게는 아, 노동의 맛이다.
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전동열차 이용 수칙. 하나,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CJ맨 선열이었습니다. <laughs> 오늘 한 오후 2시부터 저녁 7시까지 밥 시간 포함해서 한 5시간 정도 일을 했고요. 일당은 6만원 받았습니다. <laughs> 시급 12,000원 정도 받은 거네요. <laughs> 이 일은 사실 택배라고 해가지고 저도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. 어떤 이런 이전에 상하차 알바 같은 걸 했을 때처럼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고구마나 쌀, 옥수수 이런 곡류라든지 생수 같은 거 엄청 무거운 그런 거 도저히 혼자서 이거는 못 들겠다 싶은 그런 것들을 배달해야 되나 싶어서 긴장을 많이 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. 특히나 빌딩과 빌딩 사이를 옮겨 다니면서 트럭으로 이렇게 물건을 이동하는 거는 조금 귀찮았는데 아파트 단지에서 일하는 거는 아파트 한 빌라 안에서만, 그 빌딩 안에서만 많으면 한 15개 이상도 엘리베이터 안에 실어가지고 이렇게 층마다 내려주고 하더라고요. 영상을 찍을 때 오늘 물량이 거진 400개? 300에서 한 400개 정도 된다고 얘기 말씀드렸는데, 그게 사실 한 60% 정도는 한 아파트에 그 한 단지 한 동이 한 대여섯 개 정도 있고 이런 한 동, 거기서만 해도 다 물량을 뽑고 왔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까지 육체적으로 힘들진 않았어요, 사실. 이동 시간도 많았고 차에서 조금 이동하고 차에 내리고 조금 이동하고 차에서 다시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 이런 게 조금 피곤하기도 하고, 바닥에 있는 물건을 계속 이렇게 들었다 옮겼다 들었다 옮겼다 해야 돼서 조금 다리가 허벅지가 조금 종아리랑 허벅지가 너무 거르고 이래서 힘든 것 같긴 한데, 이거는 제가 평상시에 너무 앉아만 있어서 운동 부족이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힘들진 않은 업무 같은데 이렇게 힘든 거 보면 육체적으로 지금도 종아리가 좀 많이 아픈데 이거는 평소에 내가 너무 안 걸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일이 힘들다기보다는. 어쨌거나 계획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몇 달 동안 쉬는 동안에 돈을 좀 벌겠다, 그거에 대한 계획 중에 하나가 이 업무로 충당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특히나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. 그래서 항상 마스크를 쓰고 이랬는데, 택배라는 건 사실 사람과 사람이 마주치지 않잖아요. 마주치지 않으니까 택배를 시키는 거잖아요. 이렇게 그냥 거의 문 앞에 놓고 가는 식이니까 사람이 안에 있더라도 가게 같은 데 있더라도 그냥 택배 왔습니다 하고 문 앞에 놔주고 이러고 오니까 전혀 마주칠 일이 없잖아요. 그건 되게 편했어요. 그거는 되게 심적으로도 편하고 불안하지도 않고 되게 편했고, 딱 한 가지 불편했던 점은 <laughs> 배달을 엘리베이터 안에 물건을 한 10개 실어놨는데 그러면은 5층, 6층, 7층, 8층 이렇게 저는 연속으로 버튼을 누를 거 아니에요? 근데 타고 있는 사람은 한 15층 가야 돼. 되게 민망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을 먼저 보내드리고 나는 내려올 때 해야겠다 라는데 또 어떤 분이 타 이번엔 <laughs> 내려갈 때도 한 3층, 2층, 그래 너무 민망하더라고요. 너무 민망해가지고 한 10층에서 1층까지 내려오는 동안에 한 번 멈추고 또 한 번 멈추고 이러니까 너무 민망해가지고 한 4층인가에서 원래는 4층, 3층, 2층 이렇게 또 멈췄어야 되는데 그러기 너무 민망해가지고 물건 이렇게 들고 4층에 내려서 <laughs> 놓고 저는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3층에 놓고 또 계단으로 가서 2층에 놓고 다시 1층으로 내려오고 좀 이랬는데 그거 말고는 별로 불편하진 않았어요. 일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재밌고 모르는 동네니까 동네 구경하는 재미도 좀 있고, 다양한 택배고, 제일 걱정했던 아무튼 크고 무거운 그런 물건이 없어서 너무 다행이에요. 저는 요즘에 끼케봐야 요만한 귤박스 정도인데, 저는 좀 이만한 고구마, 고구마 상자, 고구마 가마니? 쌀가마니? 이런 거 있으면 어떡하지? 한두 번 정도야 하겠지만은 땀 뻘뻘 흘리고 너무 힘들 것 같은데, 근데 그 생각을 하고 갔는데 오히려 이런 서류 봉투 정도? 서류 봉투에 책 한 권 들어있고 신문 하나 정도 들어있고 이런 정말 가벼운 100개라도 들 수 있을 만한 그런 것들 소형 포장된 소포장 물품들도 너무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어쨌거나 오늘 저는 그렇게 1일 알바를 하고 왔고요. 아마 내일이나 다음 주도 시간이 맞으면 할 것 같아요. 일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저도 편하고 친구랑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<laughs> 농담도 하면서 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5시간 일해서 6만 원을 벌었는데 밥을 2만 원어치 먹었어요. 그러면 난 거의 8만 원, <laughs> 식비 포함이면 8만 원 정도지 거의 그러면. 밥이 너무 맛있었어요. 대창 덮밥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네. 택배는 중요하지 않았어요. 밥이 맛있어요. 다음에도 맛있는 거 먹어야지. 항상 고기를 먹고 있기 때문에 양고기를 먹었고 저번엔, 오늘은 대창 덮밥을 먹고 밥 먹으러 출근하는 기분이에요. 이래서 사내 식당이 중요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